조달청 공공조달을 활용한 사업을 계획하고 있는 중소사업자 여러분께 조달행정의 모든 업무를 지원하고 있는 조달행정TV의 동탄행정사입니다. 중소기업의 공공조달 시장 진출을 위한 첫 번째 과정이 나라장터의 입찰 참가 자격 등록 신청입니다. 나라장터 등록은 물품 제조, 공사 및 용역으로 구분되어 진행되는데, 오늘부터 물품을 제조하여 공급하는 제조업체를 기준으로 입찰 참가 자격 등록 신청을 위한 사전준비와 절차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과정으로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이 아닌 일반 제품에 대한 제조물품 등록 신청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직접 생산 확인 증명과 관련한 내용을 설명하면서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은 고시에 의해 2024년 1월 기준 약 940여 개가 지정되어 있고, 이에 따른 직접 생산 확인 세부 기준이 정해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많은 중소기업이 생산하는 제품의 종류가 수없이 많을 것이고, 그 중에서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으로 지정된 940여 개에 해당하지 않는 제품이 대다수입니다. 이러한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이 아닌 일반 제품으로 나라장터에 입찰 참가 자격 등록을 하려고 하면 직접 생산 확인 증명 절차가 아니라 제조물품 등록이라는 다른 과정으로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전에는 중기간 경쟁 제품의 직접 생산 확인 증명서는 공공구매 종합정보 SMPP 사이트에서 신청하여 발급받고, 일반 제품의 제조물품 등록은 관할지역 조달청에 직접 신청하고 승인받음으로써 직접 생산 확인 증명과 같은 효력을 발급받았습니다. 2024년 2월 1일자 조달청 제조물품 직접 생산 확인 기준이 개정되면서 일반 제품에 대한 직생 기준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번 개정에서 중기간 경쟁 제품의 직접 생산 확인 기준은 이전과 동일하지만 일반 제품에 대해서만 적용 대상과 제출 서류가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첫째, 적용 대상이 제조물품 등록 시 모든 사업자에서 수요기관에 납품 실적이 있는 사업자로 변경되어 최초 입찰 참가 자격 등록 시 공장 등록증과 최소 인력 1명 이상에 대한 내용만 등록하면 되고 자체 기준표 작성 제출은 제외되었습니다. 그동안 중소업체들이 이 자체 기준표 작성에 부담을 가졌던 부분을 이번 개정에서 수용하여 생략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둘째, 직접 생산 확인 조사 방법에서도 기존의 직접 생산 확인 기준에 의거한 자체 기준표로 확인하였던 것을 업체가 제시하는 제조 공정표를 기준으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준표에 맞추기 위해 생산설비나 인력 등을 무리하게 보완해야 했던 부담이 줄어들고 업체의 현실에 맞는 제조공정표로서 직접 생산 확인 증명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셋째, 직접 생산 여부 판정 기준도 네거티브 방식으로 변경하여 타사 완제품 또는 타사 제품에 대해 미세한 공정만 첨가한 제품을 납품한 경우에만 직생 위반으로 규정하고 이외에는 자체 제조 공정표에 의거 직생으로 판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변경된 기준에 의거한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이 아닌 일반 제품의 제조물품 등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공장 등록증이 있는 경우 일반 제품의 제조물품 등록이 매우 간편해지면서 나라장터 입찰 참가 자격 등록도 부담이 경감되었습니다. 조달행정TV는 조달 전문 행정사인 동탄행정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달업체 등록과 나라장터 종합쇼핑몰, 벤처나라, 혁신장터 등의 물품 등록 등 조달행정의 전체 과정에 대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조달행정과 관련한 모든 절차와 서류 준비에 대해 동탄행정사와 함께 하시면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